반찬 갖다 버리는 앞뒤 다른 며느리 쫓아냈어요. 제가 만든 반찬이 쓰레기통에 버려지고 있었다는 걸 그날 알게 됐어요. 며느리가 좋아하는 잡채를 만들어 아들 집에 가져다 주던 날이었습니다. 현관문이 열려 있더라고요. 며느리가 전화 통화하는 소리가 들렸어요.
시어머니 반찬 맛도 없는데 남편은 뭐가 맛있다고 하는지 모르겠어. 나는 한 입도 안 먹어. 지난번에도 남편 한 번 보여주고 다 갖다 버렸어.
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. 그런데 더 충격적인 말이 이어졌어요.
재산만 아니면 시어머니랑 말도 안 섞을 텐데 재산 때문에 참고 사는 거지 뭐. 알고 보니 시댁에 돈이 좀 있더라? 시어머니만 보면 돈 없어 보이는데.
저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어요. 반찬통을 든 채 그냥 돌아왔습니다. 그런데 일주일 후 가족 모임에서 며느리를 다시 만나게 되었어요. 며느리는 제 손을 잡으며 환하게 웃었습니다.
어머니, 지난번 반찬 벌써 다 먹었어요. 친정엄마 음식보다 훨씬 맛있어요. 다음에 또 해주세요.
옆에서 아들도 흐뭇하게 말했죠.
엄마, 이런 며느리 없지?
그 달콤한 거짓말을 듣는 순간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. 너 그 반찬 정말 먹어봤어? 며느리가 당황한 표정을 짓더라고요. 저는 조용히 하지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. 한 입도 안 먹었으면서 맛도 없다며 갖다 버린 그 반찬을 정말 먹었어? 며느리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어요. 아들이 놀라서 물었어요.
엄마, 무슨 소리예요?
저는 며느리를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습니다. 우리 집 재산 때문에 결혼한 거라면서 재산 아니면 나랑 말도 안 섞을 거라고 했잖아. 내가 다 들었어. 며느리는 무릎을 꿇고 빌었지만 제 마음과 눈빛은 이미 차갑게 식었습니다. 본성은 결코 숨길 수 있는 게 아니더군요. 아들도 며느리에게 정이 떨어진 게 보였어요. 이제 아들 맘대로 하라고 했어요. 필요 없는 반찬은 더 이상 만들지 않을 겁니다. 겉과 속이 다른 며느리에게 재산도 물려주지 않을 거예요. 오늘의 사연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. 매일 희로애락이 가득한 사연으로 찾아올게요.